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정말 축하하고 감사해요. 사랑해요.
어, 어버이날 축하드리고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하고 사랑해.
내가 돈줄 내줄게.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앞으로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살자. 사랑해.
사랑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첫째 딸 수아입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 딸.
사랑합니다.
어, 열, 음, 열심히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낳아줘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항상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살자. 사랑해.
어버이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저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학원 잘 다니면서 공부하고 열심히 해볼게요.
엄마 아빠 저 잘 챙겨줘서 고맙고 이 학원 다니면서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오래오래 같이 행복하게 지냅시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내가 더 잘할게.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아 맞다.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고요. 어, 연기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족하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무적 에이폰 개그맨들입니다.
어.
둘, 셋, 엄마 아빠 사랑해요.